세 번째는 에너지 자족 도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2020년이 되면, 이건 뭐 도시학 이 교재에 있는 이야기를 제가 옮겼습니다. 2020년이 되면 우리나라 인구는 약 5천만 명이고 65세 이상 인구 비율이 14%로 고령사회가 됩니다. 그리고 도시화율이 지금 90%가 넘었지만 2020년에는 95%가 도시에 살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사회는 농업사회에 이미 거쳤죠. 산업사회 끄트머리 좀 왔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완전히 정보사회에 도달됩니다. 그래서 도시지리 정보 시스템을 이용한 정보 시스템이 도시를 유비쿼터스화 시킬 것이다. 자동도시로 상당히 진전이 될 것이다. 이렇게 다 예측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시대가 되면은 미래 도시의 패러다임은 여러 가지가 있을 건데 대개 이런 5가지 정도의 패러다임을 도시가 가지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지속 가능한, 그리고 생태, 정보, 역사, 문화, 주민 참여. 이 중에서 중요한 것이 생태도시. 따라서 생태도시라는 건 갑자기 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생각이 있다면 그 방향으로 가는 것이 맞습니다. 예, 중앙일보 기사에 이런 게 난 적이 있어요. 환경수도 창원, 세계가 주목. 여러분, 환경수도 창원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 많이 들었죠. 온데 가면 걸려 있습니다. 제품에도 걸려 있고 자전거에도 걸려 있고 온데 있습니다. 보실까요? 예, 환경수도 창원, 환경수도 창원, 환경수도 창원, 환경수도 창원, 환경수도 창원. 그렇지 않습니까? 예. 회의나 말만 이렇게 한 것이 아니고 실제 적은 노력도 했습니다. 최근에 오픈했죠? 탄소 제로 하우스입니다. 저희 사무실에서 이 설계했어요. 에너지 전기가 안 들어옵니다. 이 집은. 전부 지열, 또 풍력, 그리고 태양광 등을 이용해서 자체 에너지를 생산해서 유지합니다. 샘플로 짓고 시민들에게 무료로 보여줍니다. 저걸 보고 에너지 절약도 하고 또 이런 건물을 지으라고 하는 교육용으로 짓기 때문에 창원시가 노력하는 것이 사실이에요. 이런 것도 지금 짓고 있습니다. 건립 중인 성주동의 친환경 주거단지. 예, 지금 현재 짓고 있습니다. 이런 노력들을 창원시가 한다는 것이죠. 환경수도로서. 오늘 아침 신문입니다. 오늘 신문. 창원시가 관광산업에 중점을 둘 것이다 해가지고 창원시 관광진흥위원회가 출범했습니다. 그리고 박완수 시장을 안상수 시장이 만나가지고 관광산업 진흥에 한 뜻을 놓았다. 이게 오늘 신문기사입니다. 그래서 창원시가 관광산업에 중점을 둘 계획인데 조금 전에 보았듯이 친환경 수도를 슬로건으로 내건 창원시의 관광자원은 그럼 어디서 찾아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환경에서 찾아야 돼요. 그것은 도시가 생태적인 시설이 있을 때 관광자원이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친환경 생태도시는 말하자면 시대적 패러다임입니다. 이제 우리가 이거 선택의 대상이 아니고 우리가 갈 수밖에 없는 곳입니다. 그리고 생태도시가 되기 위해서는 자전거만 타서 되는 거 아니거든요. 여러 형태로 생태도시가 지향되어야 됩니다. 주남저수지도 지켜야 되고 부산면도 지켜야 되고 저렇게 저 주택단지는 지붕이 전부 올 태양광 패널로 되어 있거든요. 집도 저렇게 변해야 되고 이렇게 모든 것이 갖추어져야 됩니다. 생태도시가 되기 위해서는. 네. 거기다가 저 해양신도시가 있는 마산만은 매립 이전에는 원래 바다가 이것만 했습니다. 110년 동안 매립을 해가지고 이렇게 줄어들었는데 약 50% 정도가 정말 이 바다 면적이 사라졌습니다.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거기다가 또다시 저렇게 큰 걸 매립하는데 이렇게 땅을 얻기 위해서 바다를 메우는 이 상황을 지금 생태 시대를 눈앞에 둔 지금 시점에서 조금이라도 좀 전환시켜보자는 뜻에서 기왕 매립은 했지만 어쩔 수 없이 매립이 또 어쩔 수 없다면 저거를 생태적으로 활용하자 하는 생각을 가지는 겁니다. 특히 이 붉은 선이 이게 마산이고 창원이고 진해 아닙니까? 붉은 선이 마산만 연안 오염 총량 관리구역인데 지형도를 제가 가만히 보니까 물은 낮은 곳으로 흐르기 때문에 이 전체 관리구역 중에서 초록색으로 칠해놓은 이 지역에는 빗물이 떨어지면 흘러 흘러 모두 이 마산만으로 들어옵니다. 이 바깥의 지역은 진해만으로 나갑니다. 이 작은 마산만 하나가 감당하기에는 너무 넓지 않습니까? 어떻게 물을 버려도 하수구든 개천을 따라서 전부 이쪽으로 나옵니다. 그러면 저 물을 받아들이는 마산만의 수량이 줄어들면 결국은 마산만을 지킬 수가 없는 것이다. 이런 생각을 과연 환경수도라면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도시관리를 해야 된다는 것이 저희들의 생각이기 때문에 이런 세 가지 제안을 하는 겁니다. 내수면공원, 인공갯벌공원, 그리고 에너지 자족도시가 담긴 그런 섬으로 만들자. 그래서 섬 이름은 에코 아일랜드로 하자.
내용은 저런 겁니다. 예. 특히 지금 창원시와 해양수산부는 이미 시공됐기 때문에 이 호안과 준설은 어쩔 수 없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있는 저걸 그대로 이용해서 할 수 있는 대안을 택했다는 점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렇게 하는데 모두 다 그렇게 하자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생태적인 것도 쓰고 이쪽에 일부는 도시를 만들어서 분양 면적을 최대한 축소해야 마산 기존 도시와의 충돌도 좀 이렇게 완화시킨다 이겁니다. 제가 볼 때 이것은 시기적으로 봐도 그렇고 최후의 기회고 최선의 기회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이게 처음에 봤던 내수면이죠. 기왕 이런 거는 다 시공이 되어 있거든요. 앞만 조금 털어가지고 여기 drawbridge를 놔가지고 들어올 수 있도록 하고, 바닷물 들어오게 하고 요트 같은 것도 들어오게 하고, 여기에 데크를 깔면은 이렇게 사람들이 다닐 수 있기 때문에 아까 본 내수면 공원과 똑같은 그거보다 더 좋은 그런 공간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쪽 포켓은 기왕 이렇게 흙이 쌓여져 있기 때문에 예, 준수를 잘하고 이쪽은 또 예, 염생식물을 심어가지고 식물과 갯벌이 공존하는 인공갯벌 머드파크로 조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쪽은 이 자체에서 에너지를 생산해서 그 안에서 쓸 수 있는 에너지 자족도시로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는 차가 통행할 수 있는 넓은 다리를 지금처럼 두면 되고, 여기는 걸어서나 자전거만 탈 수 있는 도로를 만든다면 지금 상태에서도 얼마든지 바꿀 수 있고 준수를 다 시켜놓고도 바꿀 수 있습니다. 시간은 얼마든지 많이 남아있는데 다만 땅을 팔 수가 없기 때문에, 판다 해도 파는 면적이 줄어들기 때문에 돈의 문제가 있는데, 그것은 이 해양수산부에서 노력하면 충분히 될 수 있을 것이라는 힌트를 사실은 저희들이 해수부에서 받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 에코 아일랜드로 제안하면서 여러분들의 도움을 기다리겠습니다. 네, 그냥 발표를 마치겠습니다.